정말 상상이 가지 않습니다. 어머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희생자분들의 잘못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곳에 간 사람들의 잘못이 아닙니다. 이런 부분들 목소리 잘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발언 바로 듣겠습니다. 아, 아, 희생자 송은지님의 아버님 그 발언하시겠습니다.
십이 구 이태원 참사는 위로부터 아래에 이르기까지 총체적인 안전 불감증에 의한 간접 살인이었습니다. 참사 발생 네 시간 전인 오후 여섯 시 삼십사 분부터 압사당할 것 같다, 통제를 해야 한다, 숨이 막혀 숨쉬기가 어렵다 라는 구체적인 도움을 요청하는 일일이 신고가 열한 차례나 빗발쳤지만 경찰들은 특이사항 없음으로 상황 종료하였습니다. 국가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져야 합니다. 운명의 시월 이십구일 저녁 열 시 십오 분 이태원 도로 한복판 차디찬 죽음의 현장에는 국가는 없었습니다. 이에 우리 유가족들은 묻습니다. 거짓말이나 일삼고 경찰이나 소방 인력을 미리 배치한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었다고 떠버린 행안부 장관 이상민, 보고 받은 적 없다, 몰랐다 라고 일관하고 있는 용산구청장 박희영, 용산경찰서장 이임재, 이일이, 일일이 치안종합상황실장 류미진 등에게 또 다른 우리 아들, 딸들 생명의 촛불이 꺼져갈 때 뭐하고 있었냐고 묻고 싶습니다. 과연 그들에게 인간적인 따뜻함이 조금이나마 있었다면 뒷짐지고 어슬렁어슬렁 식당에 가고 부하 직원들에게 책임을 떠넘기고.